막 로메로 부상당했다는 소식 들으니까 분노에 차 있는 상태에서 이제 휴대폰을 켜고 인스타그램 들어갔는데 박진영 아나운서 술 먹고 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얘 위장이다. 얘 위장이다. 양주 막 까고 막 넥타이 머리에 두르고 맞죠?
여보세요?
예. <laughs> 박진영 씨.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침이죠?
예, 예, 아침이죠.
예, 아, 또 주무시고 계셨나봐요.
아, 자, 잘못 들었습니다?
아, 주무시고 계셨나봐요.
아, 아닙니다. 뭐, 제가 뭐 지금 뭐 자고 뭐 그럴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니, 로메로가 다쳤는데 좀 어떻게 잠이 옵니까?
아, 그러니까 뭐, 기사는 봤습니다. 뭐 햄스트링 부상이라고.
아니, 어제 저녁쯤이었죠. 로메로가 갑자기 기사가 나와서 아니, 무슨 오 주를 비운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니, 근데 사실 그렇게 큰 부상으로는 안 보였던 부상들이 토트넘의 어, 예.
예. 그쵸. 이게 뭐, 사실상 뭐 에버튼전 때 전반 초반부터 조금 아파 보이긴 했는데, 아, 이게 뭐, 부상으로까지 이어질 거라고는 뭐 상상도 못했습니다.
음. 음. 뭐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일단은 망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예.
아, 왜냐면 지금 센터, 센터백 두 명이 이제 주전 선수가 둘 다 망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일월 겨울 이적 시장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와. 아, 그니까요. 지금 사실 이제 믿을 만한 사람이 그래도 로메로가 있어서 이제 뭐 공격 시나 수비 시에 너무 좋았는데, 아, 이제 로메로까지 빠지면은 진짜 이제 또 다시 고비 시즌 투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 왜냐면 또 뭐 사르 빠지죠.
음?
비수마도 징계죠.
아, 진짜.
우리 흥민이 형도 또 차출되셔서 또 비우셔야 되지.
음. 아, 그래서 저도, 예, 뭐 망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사실 토트넘 팬분들 어제 기사 접하셨을 때 다들 진짜 비슷한 느낌이셨을 것 같아요.
하, 일단, 예. 네. 네네.
왜냐면 이제 딱히 떠오르는 센터백이 없어.
<laughs> 저, 저 에메르송 왜, 왜 에메르송 생각나지?
아니, 또 해야 돼. 또 에메르송 로얄 해야 돼.
짜증난다.
이제는 진짜 다시 에메르송 로얄이 물론 왼쪽 풀백에서 에버튼전 잘했잖아요.
네. 아, 너무 잘했죠. 너무 잘했죠.
뭐 진짜 뭐 평점, 뭐 평균 평점 그렇게 높은 선수는 아니지만 지난 경기 평점은 좋았습니다.
아, 솔직히 에메르송 선수가 이 주전 경쟁을 하면서 약간 좀 어른이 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잘 안 웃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안 웃으면서, 그러니까 경기를, 그러니까 이제는 막, 아, 즐기러 가야지 이런 느낌이 아니야.
네네네.
진짜 막 비장하게 들어가는 느낌이긴 한데, 근데 이 에메르송이 다시 오른쪽 센터백으로 들어온다.
맞아, 맞아. 어, 맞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아, 좀 사실상 에메르송 선수에게 센터백은 조금 무리긴 하거든요.
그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이어보다 낫다.
음. 다이어는 죽어도 안 쓰겠다. 만약에 본인이 감독이면? 만약 본인이 감독이면?
아, 전 안 될 것 같아요.
에, 어.
왜냐하면 이 선수는 뒤가 너무 많이 털린다고 표현을 하죠.
음.
뒤가 너무 많이 털리고 포기가 빠릅니다.
음. 어, 어, 좋은 말이다. 포기가 빨라.
아, 제 사, 제 사전엔 포기는 없어요.
어.
김치, 배추 셀 때가 포기지 어디 감히 포기를 입에 다 올립니까?
그니까. 우리 그러면 이제 박진영 아나운서가 생각하는 에메르송 로얄 센터백 들어가는 게 그래도 베스트다.
아, 왜, 왜냐하면은 그래도 다이어보단 에메르송 선수가 더 빠를 것 같고 약간 높이에 있어서도 다이어보단 낫지 않을까.
예. 아, 오히려 점프력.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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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서전트 점프가 나을 것이다. 약간 애슐리 필립스라는 또 인물이 있는데.
아, 아, 그래도 너무 어리기 때문에, 예, 확실히 이 경험이 또 무시하지 못하잖아요.
아, 리스크가 있죠.
경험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은, 아, 뭐, 브라이튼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무조건 우위를 좀 일단 잡아야 된다.
아, 네. 맞아요.
경기 흐름을 싹 잡고 가야지, 뭐, 필립스에게 뭐 기회를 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맞아, 맞아, 맞아. 좋은 말이에요. 경기 흐름을 좀 잡고 결과를 이른 시간에 좀 내서 약간 필립스를 써볼 수 있는 시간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뭐 선수들이 하다가 넘어져서 뭐 이렇게 접촉이 있어서 오만상 찌뿌리면은 그러다 금세 또 일어나잖아요.
예. <laughs> 예.
그러면 아, 큰 부상 아닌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이제는 그게 약간 좀 트라우마처럼 다가와서 약간 인상 찡그리잖아요.
어, 아, 아.
그럼 저는 오 주 봐요, 일단. 요즘은. 요즘은 인상 살짝 찌뿌리면 아, 사, 오 주 못 나오겠구나 싶어요.
<laughs> 아, 오, 오 주씩이나, 어.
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희는 오 주씩. 왜냐면 로메로도 오 주면 사실 이월 초에 돌아온대요.
아, 그쵸. 지금 큰일 났죠?
이월 초랑, 초면은 누구랑 같이 돌아온지 아세요? 비수마랑 같이 돌아옵니다. 네이션스컵 나가는. 그러니까 비수마가 일찍 그 말리가 조별리그만 소화하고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먼 미래거든요. 솔로몬하고 같이 돌아오는 그 시점이에요. 사실 뭐 로메로도 그냥 뭐 어디 차출된다고 봐야 돼요. 지금 시기가. 그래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다. 토트넘 팬들은 머리를 감쌀 상황이다.
아, 이 갖고 있는 뎁스로 어떻게 밥상을 차릴까.
그, 그게 제일 궁금해요. 지금 이제 그 반찬들 다 나갔거든요.
그니까요.
근데 이제 진짜 공깃밥 하나 남았는데 어떻게 밥을 드실지.
그러니까 이거를 물에 말아 먹을지 아니면 뭐 장아찌 하나 올려가지고 <laughs> 밥을 뜰지.
장아찌도 지금 몇 점 안 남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 생각에는 물에 마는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 물에 마는 건 진짜 도박인데.
근데 그 물이 누가 될 것인가? 그러니까 어떻게든 밥은 드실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물에 말, 말, 말아 드시고 그 약간 뭐 잔반찬을 어떻게 올려 드실까?
네.
그 조합이 궁금하긴 한데, 아, 좀 여러모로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혹시 이런 기대도 있어요.
음.
아, 이거 센터백이 없으니까 호이비에르를 좀 연습을 시켜놔야겠다 해서 트레이닝 중에 계속 센터백 자리에 세운 거야.
그랬을 가능성은?
뭐야, 이거 피, 피셜이야, 뭐야.
아니요, 아니죠. 제 망상이죠.
아, 네, 피셜.
뇌피셜이죠. <laughs> 아, 과한가?
어, 너무 과한데, 형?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힘들어. 예, 그래가지고.
우리 초삼집 직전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어제 막 스토리 보니까 막 파티하고 즐기시던데?
아, 제가 또 이제 오랜만에 또 우리 고향에 또 올라왔기 때문에, 쟤도 왜 올라왔습니까?
예.
우리 또 토트넘 후스퍼와 함께 또 하기 위해서 미리 올라왔는데 이게 또 온 김에.
그니까. 아, 제가 어제, 예, 예.
근데 제가 생각해, 예.
어제 막 분노에 차서 그런지 제가 이제 막 로메로 부상당했다는 소식 들으니까 분노에 차 있는 상태에서 이제 휴대폰을 켜고 인스타그램 들어갔는데 박진영 아나운서 술 먹고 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야, 얘 위장이다. 얘 위장이다. 양주 막 까고 막 넥타이 머리에 두르고 맞죠?
아, 어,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아, <laughs> 잘못 봤나요? 아, 그래서 아, 이거 위장인 것 같다.
예.
한 소리 해야겠다 했는데 아, 그런 건 아니었군요.
아, 일단은 제가 든 생각은, 아, 이제는 축구를 볼 때 치킨이 아니라 위스키와 함께 봐야겠다.
음. 예. 위스키에
예, 왜냐, 맨정신으로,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맨정신으로 보기 힘들어요.
알코올 중독자가 되셨군요. <laughs> 예, 예. 아, 좋은 말이다.
예, 맨정신으로 보기 힘들어요.
<laughs> 지금 어, 굉장히 좋은 말 나왔어요. 맨정신으로는 보기 힘들다.
<laughs> 이게 좋은 말 맞나요?
그러니까 그 지경까지 갔다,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뒤에가 걱정이 되는 상황이니까 술 없으면은 사실 너무 걱정되고 손 떨리고 그렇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단 어제 술 많이 드셨으니까 일단 빨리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아, 예.
아니, <laughs> 제가 또 맨정신으로 우리 닭집 얘기를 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또 어제 한잔 했습니다.
예. 예. 힘들어서 한 잔 먹었다.
아, 그렇죠.
라, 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저희가 오랜만에 이제 내일 후토크를 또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기다렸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쓸데없이 바빠서. <laughs>
아, 바쁜 건 좋죠. 바쁘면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내일 또 만나서 얼굴 보고, 어, 부디 좀 웃으면서, 굉장히 웃으면서 박장대소하면서 에메르송을 칭찬하는 그런 후토크였으면 좋겠네요.
네. 좋습니다. 이 새벽에 우선은 브라이튼전을 잘 치르길 바라면서 저희는 후토크와 또 프리뷰로 돌아오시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박진영 아나운서 빨리 주무세요.
아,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 여보세요? 자, 그 전화 연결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아, 죄송해요. 일어나자마자 축구 얘기해서 죄송한데,
네.
지금 로메로가 부상당했는데 포스테코글루가 굉장히 창의적인 또 감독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가장 창의적이고 번뜩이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그냥.
잘못 전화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라면 당신이 로메로가 없는 수비진 어떻게 꾸리실 겁니까? 괜찮으세요?
대뜸 전화해가지고. <laughs> 아, 졸려 죽겠네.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에프엠도 하시고 또 굉장히 또 번뜩이는 감독으로 유명하시잖아요, 게임에서.
내가 보기에는,
아, 반말하지 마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우도기가 이제, 중계에서 복귀하니까 센터백으로 나오면 어떨까.
예, 예. 예, 복귀하죠. 아, 우도기를 센터백으로?
네. 네네.
어, 번뜩이긴 해요.
근데 번뜩이는, 번뜩이긴 하죠.
어, 번뜩이긴 해요. 우도기를 센백에 두고, 그럼 왼쪽 풀백에 누구? 에메르송?
네, 에메르송이랑 나오는 게 어떨까.
어, 우도기를 센백에 쓰는 이유가 뭐 피지컬인가요? 아니면은
어, 우도기가 피파에서 보면은 센터백으로도 뛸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laughs> 센터백 스탯이 나쁘진 않아요.
아, 센터백 스탯이 나쁘지 않다. 피파 온라인에서.
그래서 키도 크고 밸런스도 괜찮고.
밸런스 괜찮고 그 게임상 스탯 일단 보고 좀 참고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우도기가 게임상에서는 센터백 스탯도 나쁘지 않다.
네, 네.
그리고 우도기가 사실 보면은 키가 백팔십팔이라서 에메르송보다 크긴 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그거, 그걸 제가 말하려 했던 거예요.
아, 그걸 <laughs> 말하려 했던 거예요?
네, 그,
아니, 뭐 게임에서는 잘 막든가요? 그러면?
<laughs> 게임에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laughs> 한번 써보면 뭐 나쁘지 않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럼 일단 우도기 센터백으로, 아, 건강도 안 좋으신 것 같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침 드시고요. 일어나신 김에.
아침 먹어야죠.
예, 예, 아침 맛있게 드시고, 어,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